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오늘 진짜 오랜만에 머천드밀스에서 아주 정말 너무너무 귀여운 신상 아이템이 나와서 소개해드릴까 하고 왔습니다. 바로 오드리라는 후드 목도리입니다. 이름도 너무 귀엽죠? 오드리. 만들기도 상당히 간단하고요. 여러모로 쓸모가 좋은 그런 모자가 달린 후드 머플러인데요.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 후드랑 머플러? 이게 어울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진을 보고 나니까 아, 진짜 너무 귀엽네. 완기네, 완기 했습니다. 만드는 방법이 또 얼마나 간단한지 지금부터 제가 좀 빠르게 작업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숭덩숭덩, 숭덩숭덩 패턴을 대고서 자르면서요. 너치 표시를 좀 꼼꼼하게 해줍니다. 패턴 조각도 상당히 심플하고요. 원단도 한마가 거의 안 들었어요. 물론 원단 폭이 좀 좁으면 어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옷 만드는 거에 비해서 엄청 조금 든다, 엄청 간단하다 그런 느낌. 저 직사각형 양쪽으로 후드 모양의 그 둥근 부분을 재봉을 해야 되거든요. 이 부분에서 약간 난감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팁을 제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럴 경우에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두 개를 딱 맞춰서 재봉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맞추다 보면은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는 얘가 이쪽에 있는 애가 더 많이 남는 것처럼 보여요. 그죠? 얘가 조금 부족해 보여요. 이럴 때는 어디를 노루발 위로 올라오게 해야 요거를 딱 맞춰서 재봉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 여러분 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여기가 더 많아, 이렇게 표시해 놓을게요.
네, 두 개를 똑같이 한번 잘라봤고 지금 이렇게 X자 표시해 놓은 데가 위로 올라오게 제가 재봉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뭐 잡아당기거나 만지거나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걸 잡지 않았더니 약간 삐뚤어지면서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요만큼 얘가 조금 더 길어진 게 보이시죠? 이걸 만약에 똑같은데 제가 요거를 X자가 있는 애가 위로 가지 않고 뒤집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또 어떻게 될까요? 여기 지금 재봉이 되면서 앞에 이렇게 원단이 조금 밀리는 모습 벌써 보이고 있죠. 여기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말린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보면 지금 이 부분은 이렇게 재봉이 돼서 모르겠지만 뒤집어서 보면 이 부분이 약간 똑같은 길이었지만 얘가 이만큼 늘어난 게 보여요. 그만큼 여기 위에서 이렇게 두 겹이었을 때 위에 얹어져 있는 원단이 노루발의 압력 때문에 조금씩 원단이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두 장을 재봉하는데 나는 뒤에가 조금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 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늘어나야 되는 부분이 그러니까 위로 올라오도록, 나는 지금 예를 들어서 X자 있는 부분이 조금 늘어났으면 좋겠다, 밑에는 늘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부분이 노루발과 맞닿을 수 있도록 놓고 재봉을 하면 맨 끝에가 잘 맞춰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걸 알고 있으면 늘어나는 걱정 없이 조금 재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제가 더 많이 남아 이렇게 표시해 놓은 부분이 지금 위에 있어요. 그쵸? 이 부분을 아래로 내려가게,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도록 뒤집은 다음에 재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루발 하고 닿는 부분은 내가 조금 약간 부족한가? 라고 생각이 되는 그 부분이 지금 노루발하고 닿는 거예요. 자, 아까 표시해놨던 이 부분이에요.
그렇게 사각형 옆에 후드 조각 두 개를 다 재봉을 하고요. 원래는 안감, 겉감 이렇게 따로 작업을 해도 되는데요. 저는 같은 원단으로 양면처럼 만들어서 포개했거든요. 그럴 경우에 후드의 앞쪽이 되는 앞부분에 시접을 밑으로 깔아 뭉개면서 언더 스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부분이 싹 잘 접히고요. 그래서 아랫부분을 가재봉을 해서 보면 이런 후드가 완성이 됩니다. 제가 이걸 쓰고 났더니 약간 옛날 우리나라 무슨 승무 고깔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제 머플러가 나올 차례입니다. 이 머플러는 상당히 길면서 또 끝이 좁아지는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머플러 앞부분을 묶을 수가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그 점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 묶었을 때 모양이 너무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그런 모습이 딱 되더라고요. 패턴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 때 너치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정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안내 표지판 같은 거니까요. 안심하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후드를 머플러에 재봉을 하고요. 다른 쪽 머플러를 위에 딱 덮은 다음에 창구멍을 남겨서 거기로 뒤집어서 완성을 하면 되는데요. 이 창구멍은 나중에 손바느질로 해도 되고요. 저는 귀찮아서 재봉으로 그냥 촤라락 박아서 마무리했습니다.
원단에 따라서 분위기가 상당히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여러 가지로 제작을 해봤는데요. 처음에 면 혼방으로 된 요걸 두 겹으로 하니까 이게 봄에도 또 여름에도 쓰기 좋은 가벼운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요거를 만들면서 생각이 난 거는 린넨으로 만들면 분위기가 짱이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 여름에 땡볕이 딱 이렇게 나면 뭔가를 가리고 싶은 모자를 많이 쓰게 되잖아요. 그럴 때 땡볕을 가리는 용도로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이 겨울에 쓸만한 울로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스커트랑 세트로 만들어서 써보니까 그냥 목도리처럼 이렇게 걸치고 다녀도 갑자기 막 바람이 분다, 춥다 이럴 때는 딱 쓰고요. 갑자기 햇볕이 나네, 덥네 그러면 딱 벗고요. 그렇게 목에다 이렇게 감싸고 다니면 목도리 역할을 해줘서 완소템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는 청지 두 겹으로 또 만들어 봤습니다. 청지는 사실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데다가 막 입기도 좋고 막 쓰고 다니기도 좋고요. 또 가방에다가 막 쑤셔 넣고 다니기도 좋아서 더 쓸모가 많겠다 싶어서 만들어 보여드립니다. 이 오드리 후드 목도리, 정말 너무 귀여운데요. 만들기도 정말 쉬워서 초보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사용하기도 상당히 쓸모가 많은 그런 아이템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곧 다가올 봄에 바람이 잦잖아요. 이럴 때 봄 대비 아이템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지금부터 오픈이 되면 일주일 동안 할인가로 만나실 수가 있어서요. 그 일주일 기간 꼭 활용하셔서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 만들어가지고 잽싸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